저자 김중미 선생님도 어린 시절을 이 괭이부리 마을에서 자랐고 반찬값이라도 벌겠다고 여름내 마늘을 까던 괭이부리 마을 사람들은 가을이 되면 이듬해 봄까지 굴을 까기 시작한다. 덕적도나 인천 앞바다의 섬에서 양식한 굴을 중개인이 실어다 주면 한 포대씩 사서 깐 다음에 연안부두에 내다 파는 것인데 마늘 까는 일보다 힘은 들지만 벌이가 쏠쏠해서 괭이부리 마을 사람들에게는 아주 소중한 일거리였다. 그러나 하루 종일 쭈그리고 앉아 굴을 까는 일은 여간 힘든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괭이부리 마을 사람들은 모두 다리에 병이 있었다. 어, 재개발된다면서요.
재개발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재개발된다면 여기 괭이부리 마을보다 좀 크게, 여긴 좀 좁더라고 보니까 방이. 그러니까 좀 넓게. 그러면은 여기 독거노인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넓으면 자녀들이 와서 잠깐이라도 쉴 수 있게 앉아서 편안해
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이었으면 좋겠다. 나는 그걸 원찮아.
음, 음,
내 수고한 대가로 내가 보람있게 난 그걸 원해. 그러기 때문에 나는 진짜 열심히 일, 지금도 일하고 있어요. 지금 이 나이에도 그렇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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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신데?
이제 이제
무슨 다섯?
이제
육십오! 응? 칠십오 같지는 않은데, 아우, 진짜 고우시다.
뭐 먹고 싶어? 여기 진짜 옛날 셋인데 지네들도 애들하고 힘들어.
몇 남매 두셨는데? 응. 음, 음, 음,
또 더군다나 이 저기 뭐야 이 코로나 때문에 직장 잘려갖고 진짜 막 요즘에 좀, 좀 임시 나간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난 그것도 너무 감사해.
음, 음, 아유, 음.
그것도 없으면 어떡할 건데.
이제 복 받으셨지만 이제 이거 잘해서 좋은 아파트 한 채 받으시면 들리시나요? 똑, 똑, 이 친구의 소리. 도대체 이 돌들을 왜 집어가는 걸까요? 드럼통 안에는 나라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연탄이 들어있어요.
어린 시절 아이들은 괭이부리 말에서 사는 것이 부끄러워 비밀로 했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떠나고 비어있는 집이 많았어요. 이제 이 년 후면 다시 볼 수 없는 괭이부리 마을 탐방을 마칩니다. 화창한 어느 봄날 나물 캐던 아낙네들이 동굴을 발견했어요. 호기심에 동굴 안에 들어가 보니 새끼 고양이처럼 생긴 호랑이 새끼들이 있었어요. 이 여자들이 호랑이 새끼를 만지려 하자 앙, 우렁찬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려 여자들이 도망갔어요. 그런데 다음 날 집마당에 어제 동굴에 내던지고 온 나물바구니와 호미가 놓여 있는 거예요. 아마 자기 새끼를 해치지 않아 고맙게 생각한 호랑이가 갖다 놓았나 봐요. 괭이부리 마을에 하나밖에 없는 공중 화장실이에요. 주민 모두가 이 화장실을 이용하지요. 먹고 살기 바쁜데 무슨 얼어 죽을 미술관이냐던. 우리 미술관을 가볼까요?
여기 괭이부리 마을은 어, 쪽방촌으로 이어졌는데 옛날 일제강점기 시대에 여기 주변으로 군수공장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 군수공장에서 일하시는 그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일하시는 분들이 기거할 수 있는 곳이 이제 마땅치 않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예전에 피난민들 정착지고 그 군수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묵을 수 있는 숙소 형식의 쪽방촌으로 이루어진 곳이 괭이부리 마을이에요. 그래서 어, 적산가옥이라고 하죠. 하찮게 여기는 걸 작가님은 그 기존의 아이들이 만들어 놓은 작품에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굉장히 그 안에다가 나의 작품을 더 덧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어, 저기 석고로 뜬, 뜬 거예요.
어머머, 저는 도시락을 그냥 갖다 놓은 줄 알았어.
네, 예, 그래가지고 석고, 예, 저도 맨 처음에 그냥 봤을 때는 그냥 천으로 그냥 싼 도시락 같잖아요. 근데 서, 석고로 떠서 그 위에다가 이제 도자기 그를 더 이제 실감하게 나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리신 거예요. 석고로 떠서 만든 오브제. 우울한 그런 감정이 담겨 있어요. 그, 어, 저걸 보면서 세월호를 느꼈다고도 하시더라고요. 작가님은 그 한 송이 떨어지는 그 동백꽃을 그 아이들을 좀 연상케 한 그런 작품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보면은 하는 그런 것을 이렇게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아이들 시험에 시달리는 걸, 그러니까는 이 꽃은 아이를 대상으로 해서 그렇게 만든, 예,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어머니의 품 그런 것도 연상할 수 있는 도시락, 이렇게 학교에서 수학여행이나 소풍 갔을 때 그 도시락 그런 걸 연상하는 지금 여기 그림 속 모습을 담은 작품이고요. 저희 이제 교육, 학교 그리고 이제 관련된 아이들과 관련된 그 내용을 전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수저와 이제 작가가 그런 걸 예, 연상하게 만드신 작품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것도 그 이렇게 보면 굉장히 섬세하게 아이들, 그 선생님은 지금 작가, 작가 선생님은 이런 거 하나하나도 다 아이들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대로 그런 걸 잘 살려서 그 깨끗하게 해서 거기에다가 작품을 할 수도 있는데 아이들의 작품에다가 내 작품을 더 덧댔다라는 보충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옛날을 회상할 수 있게 그 버려진 그 흑-, 흑제판 지우개. 예, 재밌죠. 굉장히 이분은 그 상업고등학교를 나와서 은행에 근무하면서 또 다시 시험 봐가지고 교사 자격증을 따서 아이들 이제 상업을 이제 가르치면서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퇴색해 가는 걸 아쉬워 굉장히 했는데 어느 날 선생님이 그만두면서 책상 서랍을 열었는데 주판 네 개가 나오더래요.
음.
그래서 하나만 주시면 안 되겠냐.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개강을 했는데요. 이 지역에 어떤 문화공간이라는 게 없어서 어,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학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도 되게 해서 이렇게 작은 미술관 선정 벤치마킹 하기 위해서 공무원들도 굉장히 많이 오세요. 그래서 저희가 전시할 때마다 이렇게 점점 이렇게 관람객 수도 늘어나고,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도슨트라고 합니다.
도슨트.
네, 이순희 도슨트예요. 우리 미술관에서 인천문화재단 소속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